그 지금 동구 중구의 원도심, 이게 지난 19년 동안요, 우리 대전시가 엄청난 세금을 쏟아부었습니다. 나는 1,000억 원에서 1조 그 사이라고 봐요. <laughs> 너무 보이지만 쏟아부었어요. 근데 지금 달라진 거 있습니까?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. 지난 19년 동안. 그냥 우리 혈세만 그냥 낭비한 거예요. 여태까지 그 철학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. 뭐냐면 여태 대전시가 그 돈 쏟아부어서 한 것은 거기 장사하시는 분들 호객행위를 도와준 겁니다. 연예인 불러다 꿍짝꿍짝꿍짝 호객 호객, 차 없는 거리 행사 호객 호객 호객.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원도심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. 저는 근본적으로 접근하고 싶은 겁니다. 제가 부산의 그 센텀시티 그 5년 동안 만들었습니다. 성공했어요. 그 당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큰 도시개발, 첨단 도시개발 사업이었습니다. 제 제일 처음에 그걸 맡아서 한 게 뭐냐면 로스앤젤레스 가서 국제적인 회의했어요. 석학들 데리고. 그 석학들 모아놓고 15명 모아놓고 밤새워 토론하면 정신 번쩍번쩍 납니다. 그래서 미래를 내다봐요. 막 런던 가서도 또 그런 짓 했습니다. 아이디어 싸움이에요 지금. 아이디어만, 세계적인 아이디어 만들어낸다면 저 원도심, 이 우리 도시 속의 도시, 새로운 도시, 21세기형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그런 아이디어로 꽉 찬 도시는 전 투자자 유치 자신 있습니다. 아이디어만 쓴 투자자 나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다른 것은 지금 원도심 그 부지를 싹 다 사가지고 개발할 수가 없어요. 당장 그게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도시는 지하 공간으로 갑니다. 지금 가보셨죠? 루브르 박물관, 그 옛날 그 만든 거예요. 근데 입구 피라미드 밑에 가면 엄청난 지하 공간이 개발되어 있습니다. 그 섬유 패션 산업장이랄지 뭐 끔찍하죠. 몬트리올 같은 경우도 그래요. 엄청난 지하 공간 개발을 했어요. 아주 특색 있게. 그래서 저는 이 언더그라운드 시티라는 것이 대전역 그분을 우리가 돈 많으면 다 사가지고 토지 매입해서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. 그건 민자 유치로도 가능해요. 아이디어 싸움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지금 중앙로 지하상가로 연결돼 있잖아요. 그 연결시켜야 되죠, 당연히. 그래서 언더그라운드 시티가 나온 거고요. 그리고 대전역 같은 경우는 아직도 교통의 요지거든요.
중소형 그 회의 산업, 그러니까 대형 회의 산업은 이제 1,000명 넘는, 그건 서울, 부산이랑 안 됩니다. <laughs> 이길 수가 없어요. 근데 1,000명 이하의 중소형 그 회의 사업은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굉장히 커요. 모든 전문가들 다 그런 얘기예요. 근데 대전 뭐 하고 있냐 그거예요. 그럼 그 언더그라운드 시티 같은 것이 우리가 회의 산업 키우겠다. 그럼 그 관광이랑 결부시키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런 복합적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. 그 이외에 이 원도심 거기에 집 낙후된 2층, 3층 그런 건물들 많아요. 페인트 칠도 안 하고 막 그럽니다. 그것을 우리 대전시가 임대를 해서 청년들에게 공모. 아, 팀장에서 와. 내 이거 관리권 줄게. 그러면 온갖 창의력 발휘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1층에는 우리 모 대학의 그 조리학과에서 일주일마다 뭐 그 경쟁하는데 1등한 그 조리팀 가서 아주 특색 있는 음식점 만들게. 2층은 뭐 미술 뭐 창작, 뭐 3층은 창업 공간 뭐 그런 식으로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침 놓듯이 여기 하나. 이게 활성. 난 젊은 청년들의 그 창의력과 열정 믿으니까 하면 이게 점점 연결이 된다는 거죠. 자연스럽게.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여기 써야 돼요. 또는 신탁 개발 여기 모아서 한다든지 그 전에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야겠죠. 그죠? 우리가 나갈 방향에 대해서. 그리고 거기에 단지 베드 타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산업을 늘 것이냐. 그것도 산업 전문가들과 같이 얘기를 해야 되고.
예.